포도송이 시집보내기, 하얀 웨딩 드레스 입혀주기.
아, 이쪽에 좀 괜찮네요.
뭘까요? 바로 포도 송이송이 하얀 봉투를 씌워서 포도나무의 포도송이를 보호하고 당도도 높이고 또 농약을 쳐주기 때문에 이에 따른 그 농약 피해로부터 보호하고 해충의 피해도 막아주고 깨끗하게 포도의 그 이제 마무리 후숙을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봉지 작업을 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. 아, 포도농사 멋모르고 일 년차 유튜브를 통해서 배워가면서 하고 있습니다.
할 것도 아니고 뭐.
아, 포도송이가 이렇게 익어갈 때 에, 벌써 이렇게 탐스럽게 자란 것만 해도 뿌듯합니다. 아, 이렇게까지 잘 농사가 되리라고는 생각, 기대를 못했는데 생각보다 탐스럽게 잘 영글었습니다. 아, 그죠. 앞으로도 지금 해충, 이, 그 다양한 벌레들의 그 침입이 맛을 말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 농약을, 저농약을 한 더 차례, 네, 한
포도 봉지 씌우기입니다.
뭐 한 달 단위로 두 번 쳤습니다. 쳤는데, 자, 이제 그 봉투 작업을 통해서, 어,
큰 거로 확 돌려서
마지막 그 농약 피해를 줄이고 어, 맛있는 포도를 마무리 짓기 위해서,
<laughs> 멋있게 나와요?
잘 나왔습니다.
음, 작업을 하는 겁니다. 예, 쿠팡에 가보니 이 포도 봉투 용지가 백 장에 한 삼천 원, 삼천 원가량 합니다. 아, 이것을 지금 삼백 매를 구입해서 일 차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거의 이제 마무리되고 있는데요. 아직도 반 가까이는 못 씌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볼 때 좀 송이가 약한 것들은 씌우지 않고 그래도 실한 것들, 좀 좋은 것들을 끝까지 보호하기 위해서 씌우고 있는데, 예, 앞으로 한 삼백 매를 더 사서 더 씌워줘야,
하고 있습니다. 아유, 여기 밑에 포도 다 익었네.
여기가 한 좀 삼, 사십 개는 매당 저기 딴 것 같아요.
어, 봉투 작업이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, 이제 그 일 년 차로서 많이 부족하지만, 어, 이렇게 주말 텃밭 과수원을 운영하면서 이 정도, 어, 접근하고 있다는 것만 해도 하늘에 감사하고 자연에 감사하고 모든 것은 감사할 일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좋아서 시작했고 못 모르고 시작했는데 이제 마무리가 남은 것 같습니다. 아, 폭염 속에서도 봉지 작업 일 차 끝냈고 다음 주에 또 이 차 작업해서 어, 마무리하고 나머지 해충의 피해를 막기 위한 여러 가지 방제 작업도 계속 해나갈 것입니다.
네.
자, 여러분 계속 기대해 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